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에는 우리 이제 도시개발 채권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도시를 개발하려는데 돈이 없으니까 채권, 지방채를 발행합니다. 누가요? 시도지사가. 도시 꼭 읽어요? 시도지사가 발행합니다. 도시개발 사업 또는 도시공개 시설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도시개발 채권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. 누가요? 시도지사가. 이때 발행 방법은요, 주식, 사채 등의 전자등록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전자등록하여 발행하거나 무기명의 방식으로 발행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한 사항은 시도 조례로 정한다 됐죠? 소오멸시효 원금 몇 년? 5년, 이자는 2년 이렇게 됐죠? 소멸시효는 일반적으로 공법의 소오멸시효 몇 년? 5년이에요. 근데 누구만? 이렇게 이자만 몇 년이에요? 2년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이 도시개발 채권은 시도지사가 발행할 때 발행 방법, 자, 총액, 방법이나 총액이나 뭐 절차에 대해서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습니다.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. 우리 <clears throat> 공법책의 채권 파트입니다. 공법책의 채권 파트에서는 기획재정부 장관은 아예 안 나와요. 기획재정부 장관은 나와 안 나와? 안 나와. 여기까지. 채권 파트에 기획재정부 장관은 아예 안 나온다는 걸. 발행 방법, 발행 총액, 행정안전부 장관의 뭘 받아라? 승인을 받아라. 이렇게 되는 거 행안부 장관의 승인. 이율 결정은 시도 조례로 정합니다. 상환기간은요. 이 도시개발 채권의 상환기간은 짧게는 5년, 길게는 10년, 5년에서 10년 범위에서 시도 조례로 정합니다. 5년에서 10년 범위. 그 다음에 이 도시개발 채권은 중도 상환할 수 없습니다. 해약이나 중도 상환이 안 됩니다. 근데 자, 착오로 매입했더라, 초과 매입이더라, 착오 매입이더라, 초과 매입이더라, 귀책 사유 없이 매매계약이 취소되더라. 이럴 때는 중도 상환할 수 있다. 이렇게 되는 거. 채권이니까 얼마인지 양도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자, 도시개발 채권은 이렇게 채권 발행 방법은요, 전자 등록하여 발행하거나 또는 무기명으로 발행할 수 있습니다. 발행 방법에 대한 세부사항은 시도 조례로 정한다 됐죠. 자, 도시개발 채권의 상환기간은 5년에서 10년이죠. 5년보다 짧게 정할 수 없습니다. 10년보다 길게 정할 수 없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5년보다 짧게 정할 수 없다고 정답까지 나왔던 문제입니다. 상환기간은 5년에서 10년입니다. 소오멸시효입니다. 원금은 소멸시효가 몇 년? 5년. 이자는 2년 하고 되어 있는 건. 이 도시개발 채권은 도시개발 사업을 하는데, 자, 뭐가 안 되니까요? 자금이 없으니까 시도지사가 지방채를 발행했는데 발행 방법이나 총액 절차는 행안부 장관의 승인. 초과 매입 있죠? 예? 차고 매입이나 초과 매입일 때는 자, 이렇게 중도 상환 해야 할 수 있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